안녕하십니까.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밤 뉴욕 증시는 분기 말을 맞아 차익 실현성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. 삼 대 지수는 삼월 초 형성된 저점 대비 평균 십 퍼센트 이상 반등한 상태입니다. 이틀 전 러시아 국방부가 교전 활동을 대폭 축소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여전히 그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도 투자자의 불안을 자극했습니다. 나토 사무총장은 기자회견에서 러시아 부대들은 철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재정비를 통해 돈바스 지역 공세를 강화하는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미 정부의 대규모 전략 비축유 방출 소식에 힘입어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백 점 삼 달러에 마감했습니다. 미 국채 수익률의 경우 장기물은 소폭 하락한 반면 단기물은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유로 약세 영향으로 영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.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일 점 오칠 퍼센트, 다우는 일 점 오육 퍼센트 내렸습니다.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일 점 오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. 메타플랫폼스가 이 점 사 퍼센트, 알파벳이 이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도 이 퍼센트 가까이 내렸습니다. 테슬라도 일 점 오 퍼센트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. 에이엠디가 팔 점 삼 퍼센트, 엔비디아가 일 점 오 퍼센트 내리는 등 주요 반도체 업체들의 주가가 약세를 보였습니다. 육 대 대형 은행주들도 동반 하락했습니다. 이날 제이피모건이 삼 퍼센트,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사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. 반면 유가 하락의 영향으로 여행 관련주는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아메리칸과 유나이티드 항공이 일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나타냈고 크루즈 업체 카니발은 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당일 발표된 물가지표는 여전히 고수위를 나타냈지만 시장 예상에는 부합했습니다. 개인 소비 지출로 측정한 물가지수는 전월비 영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전문가 기대치와 일치했습니다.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물가지수의 경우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에 부합함은 물론 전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소폭 내려왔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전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금융섹터가 이 점 삼이 퍼센트 내리면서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커뮤니케이션과 경기 소비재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국내 경제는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매우 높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. 따라서 최근 확인되는 유가 하락세는 국내 증시는 물론 원화 환율에도 긍정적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모닝브리핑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